실패의 두려움보단 성공의 가능성을 향해. 오늘을 마지막처럼, 내일을 처음처럼 쉼없이 도전하고 매 순간을 혁신하는 기업. 도어락 전문 제조 글로벌 파워 메이커 현대 디엘. 천구백칠십 년 설립 이래 사십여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오직 세계 일류 제품을 향한 하나의 열정과 확고한 목표에 대한 발빠른 실행으로 도어락 산업 파워메이커로 성장한 주식회사 현대디엘은 타협 없는 철저한 품질 경영을 위해 풍부한 도어락 설계 기술과 베테랑 엔지니어, 선진화된 생산 시스템을 기반으로 주택, 상업용 건물 잠금장치로 사용되는 기계식 도어락을 전문 생산하고 있으며 원통형, 레바형, mortise형, tubular형, 보조정 등 고객의 니즈를 충족시키는 모든 도어락 제품으로 시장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또한 경첩, door closer, door stopper 등 잠금장치 관련 보조 용도로 사용되는 기타 창호 철물 등 잠금장치를 응용한 다양한 상품들을 출시하고 있습니다. 세계 시장을 공략하기 위한 우리의 주력 상품은 레바락과 놈락으로 국내 도어락 업계 최초로 미주 시장에서 ANSI Grade 원, Grade 투 규격 및 유엘 안전 인증을 획득한 성과와 탁월한 가성비를 토대로 해외 전 지역에서 꾸준히 사랑받는 히트 아이템입니다. ANSI 이급 도어락 기준인 사십만의 사이클 테스트와 일 급 도어락 기준인 백만의 사이클 테스트를 모두 만족하는 사양의 레바락과 놈락을 생산하고 있으며 우리의 일, 이급 전 제품들은 세 시간 유엘 방화 기준을 모두 충족시키는 내열성이 우수한 아이템입니다.
또한 최소 삼십오 밀리미터에서 최대 오십이 밀리미터까지의 폭넓은 문 두께를 고려한 유연한 제품들을 출시하고 있으며 현대인들의 다양한 인테리어 기호를 반영한 특성화된 재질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고객으로부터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시장의 트렌드를 리드하는 신제품 개발과 자체 기술력 강화를 위해 매년 알앤디에 대한 투자를 확고히 시행해온 우리는 근면성실한 연구인재들의 열정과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통해 현대 디엘만의 섬세한 기술을 완성하고 있습니다. 아이에스오 구공공일, 아이에스오 일사공공일, 케이에스 인증 등 국제 품질 경영을 획득한 준비된 기업 현대디엘은 수많은 지적 재산권 및 기술 특허를 보유한 기술 혁신 기업으로 도약하였으며 고객의 기대를 넘어선 품질과 고객 중심의 서비스로 대한민국 메이저 기업들의 성공적인 파트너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도어락 분야 대한민국 수출 일 위 기업으로서의 명성과 압도적인 시장 점유율을 일구어낸 우리는 대한민국 도어락 기업 중 유일하게 천만 불 수출탑을 수상하였으며 이천십사 년에는 중소기업진흥공단으로부터 수출 강소기업에 선정되었습니다. 세계 어느 곳이든 우리의 서비스가 닿을 수 있도록 체계화된 글로벌 네트워크를 구축하였고, 이를 통해 미국, 캐나다, 중국 외 전 세계인을 대상으로 우리의 제품을 활발히 수출하고 있습니다. 세계 최대 하드웨어 업체인 아싸그룹을 포함한 삼십여 개 이상의 글로벌 기업들과 단단한 비즈니스 협력을 이어오고 있는 우리는 함께 나누고 함께 성장해가는 동반 성장이라는 한 차원 높은 가치를 실천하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천만 불 수출 실적을 획득한 이래 내수, 그 이상의 수출 기록을 달성해온 주식회사 현대디엘은 매년 이백억을 넘나드는 지속적인 매출 성장을 통해 우리의 차별화된 경쟁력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또한 체계화된 첨단 생산 설비를 보유하고 있는 우리는 설계, 가공, 조립, 설치까지 원스톱 프로세스를 바탕으로 최적의 가격 경쟁력과 안정적인 생산 체계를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고객 중심의 진정한 품질 경영을 지향하는 우리는 불량률 제로에 도전하기 위해 지속적인 품질 테스트를 시행하고 있으며 깐깐한 자주 검사를 통과한 무결점 제품만을 시장에 공급하여 고객 만족도를 극대화하였습니다. 품질에 대한 신뢰와 발빠른 피드백은 우리를 대표하는 또 다른 이름입니다.
사람을 이롭게 하고 생활을 완성하는 아름다운 기술. 고객을 향한 따뜻한 마음. 한 사람 한 사람의 정성을 더해 만들어진 견고한 제품으로 우리는 더 넓은 세상, 더 많은 사람들을 만납니다. 끊임없는 혁신을 통해 상대가 아닌 절대를 향해 나아가는 글로벌 도어락 기업. 주식회사 현대 디엘.